그녀와의 이별 카운트 설명 시작하도록 할게요. 총 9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1절만 설명을 하도록 할 텐데 남자 댄서 버전으로 정리된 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파트 준비 자세 잡은 상태에서 오른발 나가면서 1, 2, 3, and 4, 5, 6, 7, 8, 2, 2, 3, 4, 5, and 6, 7, 8. 정면 보면서 3, 2, 3, and 4. 왼발 앞꿈치 트위스트 왼쪽으로 틀면서 5, 6, 7, and 8, 4, 2, 3, 4, 5, 6, 7, 8.
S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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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ou got to say, what you got to say? Come on, baby, won't you be my girl? Come on, girl, let me rock the world. Jump around, jump around, jump around now. Jump up, jump up and get down. 1, 2, 3, 4, come on, y'all, get on the floor. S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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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ou got to say, what you got to say? Come on, baby, won't you be my girl? Come on, girl, let me rock the world. Jump around, jump around, jump around now. Jump up, jump up and get down. 1, 2, 3, 4, come on, y'all, get on the floor. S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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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ou got to say, what you got to say? Come on, baby, won't you be my girl? Come on, girl, let me rock the world. Jump around, jump around, jump around now. Jump up, jump up and get down. 1, 2, 3, 4, come on, y'all, get on the floor.
자, 두 번째 파트. 두 번째 파트는 자리 이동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여러분들 편하게 뭐 제스처나 모션을 취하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영상대로 카운트로 그냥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오른발 나가면서 서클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3, 4, come on, y'all, get on the floor.
3, 4, come on, y'all, I get on the floor. 3, 4, come on, y'all, I get on the floor.
자, 세 번째 파트는 오른발 가면서 손을 1, 2 돌려서 밖으로 4, 5, 6 돌려서 다시 한번 8, 2, 2, 3, 4, 5, 6, 7, 8 되겠죠. 오른발부터 down, up 하면서 발을 쳐줄 거예요. 반대쪽 다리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되겠죠. 팔을 쳐주면서 어깨를 살짝 앞으로 보내주시는 느낌을 주시면 더 좋아요. 한 번 더 다시 가볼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오른쪽 가면서 shake. 3, 2, 3, 4. 왼쪽 5, 6, 7, 8. 오른발 다시 놓으면서 4, 2, 3, 4. 오른발 놓으면서 돌게요. 5, 6, 7, and 8.
이제는 정말 끝난 거야. 네가 다시 와기 싫겠지. 그럴 필요까진 없었는데 마지막 자존심까지 없어. 이제는 정말 끝난 거야. 네가 다시 와기 싫겠지. 그럴 필요까진 없었는데 마지막 자존심까지 없어. 이제는 정말 끝난 거야. 네가 다시 와기 했겠지. 그럴 필요까진 없었는데 마지막 자존심까지 무너졌어. 나를 만나기 전에.
자, 네 번째 파트. 자, 오른발 나가면서 왼쪽에서 오른쪽 사선 올려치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1, 2, 3, 4. 오른발 앞으로 짚어주면서 양손 뒤쪽으로. 5, 갈까 말까. 5, 6. 오른발로 왼발 밀고 7, 8. 오른쪽 무릎 들면서 양팔 당겨요. 8. 그 다음에 2, 2, 3, 4. 오른발 크로스 오면서 머리 뒤로 왼손 5. 반대로 왼발 크로스 6. 양발 벌리면서 7. 오른발 앞에 분 8. 자, 가볍게 점프 뛰면서 3 and 왼쪽으로 웨이브 크게 올라오면서 2, 3, 4. 왼발로 오른발 밀어내요. And 5, 6, 7, 8, 4, 2, down, up, 5, 6, 7, 8이겠죠.
자존심까지 무너졌어. 나를 만나기 전에 예전에 그녀에게서 너를 떠나달란 말을 듣게 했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잊지 않았어. 자존심까지 무너졌어. 나를 만나기 전에 예전에 그녀에게서 너를 떠나달란 말을 듣게 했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잊지 않았어. 자존심까지 무너졌어. 나를 만나기 전에 예전에 그녀에게서 너를 떠나달란 말을 듣게 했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잊지 않았어.
5파트. 5파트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로 해서 보폭을 넓혔다가 앞꿈치로 쓸어서 크로스로 밀어주는 동작인데, 앞에 있는 낙엽을 발로 쓸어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때 오른발이 나갈 때 왼팔을 들어 올려서 크로스 되는 발 쪽으로 팔을 자연스럽게 벌려줄 거예요. 그러면 들어주면서 1, 2, 3, 4, 5, 6, 7, 8, 8의 느낌이고, 몸은 살짝 팔이 떨어지는 방향 쪽에 어깨가 다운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정면 우측, 정면 좌측으로 갈 거예요. 자, 마지막에 여덟 번째 박자의 방향 전환이에요. 1, 2, 3, 4, 5, 6, 7 전환 2, 2, 3, 4, 5, 6. 오른발 전환. 3, 2, 3, 4. 정면 봤으니까 다시 왼쪽 전환. 4, 2, 3, 4, 5, 6, 7, 8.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잊지 않았어 너의 일방적인 얘기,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단 얘기도 너를 사랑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잊지 않았어 너의 일방적인 얘기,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단 얘기도 너를 사랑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잊지 않았어 너의 일방적인 얘기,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단 얘기도 너를 사랑해.
자, 여섯 번째 파트는 손바닥을 왼쪽으로 돌려서 검지로 찔러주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검지로 찔러주는 동작인데 사이드 4 스텝을 하면서 갈게요. 마지막에는 앞꿈치로 찍으면서 up. 시작. 1, 2, 3, 4. 그대로 5, 6, 7, 8. 왼발 짚으면서 2, 2, 3, up, 5, 6, 7, 8. 자, 오른발 짚으면서 양팔을 돌려서 왼쪽 사선 위로 보낼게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이 되겠죠. Down 하면서 앞으로 크로스를 다리를 해주셔도 되고, 영상에서 저는 그냥 크로스는 안 하고 바깥쪽으로 그냥 짚으면서 up을 해줬어요. 요 동작으로 저는 정리를 할게요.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점프를 뛰는데 오른쪽으로 4, 양팔을 살짝 들어 올려서 감아서 귀 옆에다가 대주시면서 locking 동작처럼 머리 위로 올려주는 동작만 해주실 건데 한 박자에 딱 뛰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예, 끝났죠? 오른쪽 등 지면서 4, 왼발 짚으면서 오른손으로 사선 아래로 쳐요. 2. 자, 돌 준비를 할 건데 오른발을 뒤로 놓고 왼발 앞으로 보면서 오른쪽으로 몸을 틀으세요. 3, 4. 턴 준비. 자, 그리고 이제 왼발이 축이 되면서 오른발을 들어서 왼쪽으로 돌 거예요. 그러면 왼다리 쪽으로 5, 6 에서 한 번에 돌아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몸을 중심을 당겨주고 그 왼쪽 팔꿈치 힘으로 한 바퀴 돌아서 차렷 자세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연습을 앞으로 밀어서 크게 돈다는 느낌보다 위로 힘을 분산을 시켜서 가볍게 힘을 빼서 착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원심력으로 인해서 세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위로 발레 턴 하듯이 그래 주셔야 조금 안정감 있게 돌아올 수 있어요. 다시 한번 4, 2, 3, 4, 5, 6. 자, 왼쪽 무릎 쪽에 오른손 7, 8, 2, 왼발 들면서 1, 2, 3, 4가 되겠죠. 여기는 그 다음 파트 박자가 맞물려요. 다시 한번 카운트로 한번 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어떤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길 비참하게 난 끝까지 어리석게 널 잃어버렸어. 당신은 나의 마지막 어떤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길 비참하게 난 끝까지 어리석게 널 잃어버렸어. 당신은 나의 마지막 어떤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길 비참하게 난 끝까지 어리석게 널 잃어버렸어. 당신은 나의 마지막 그대.
자, 7파트는 7, 8, 1, 2로 마무리 있는데, 자, 전 파트에서 왼쪽 무릎 위에 오른손 7, 8, 2 했죠? 그럼 양쪽 팔은 이번에 왼쪽 무릎을 오면서 다운을 할 거예요. 1 하면서 다리 벌리면서 2 하고 하늘을 보면서 양팔을 뻗어주세요. 2, 3, 4, 5, 6, 7, 8에서 양팔을 수평으로 모아주면서 왼쪽 골반 8. 자, 그 다음에 테크노 동작처럼 골반을 오른쪽 왼쪽 흔들 때 오른쪽으로 할 때 펴고 왼쪽으로 할 때 모아주고 2, 2, 3, 4인데 여기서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해서 위로 갔다 오는 동작을 하나를 추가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2, 2, 3, 4 옆에 모아주고 머리 뒤로 다시 모아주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몸을 틀어주면서 시선 3, 2, 3, 4 isolation을 해주면서 앞으로 밀려나갈 거예요. 3, 2, 3, 4, 5, 6, 7, 8. 오른쪽으로 양팔 올리면서 뛸게요. 4, 2, 3, 4 하고 하면서 왼발부터 나가면서 오른손 검지 5, 6, 7, 8. 자, 여기까지 카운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7, 8, 1, 2. 자, 여기서부터 본 동작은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오른쪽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잃어버렸어. 당신은 나의 마지막 길에 나도 모두 무너진 거야. 다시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녀라도 너를 모았어. 지금 나를 잃어버렸어. 당신은 나의 마지막 길에 나도 모두 무너진 거야. 다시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녀라도 너를 모았어. 지금 나를 잃어버렸어. 당신은 나의 마지막 길에 나도 모두 무너진 거야.
다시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녀 너를 보았어. 지금 내 눈에 흐른 눈물.
자, 여덟 번째 파트는 왼발을 짚으면서 오른손 크로스, 지금 내 눈에 라는 가사로 이제 시작되는 부분인데, 왼발을 짚어주면서 오른손 1, 2예요. 이번 오른발 짚으면서 오른손은 사선 주먹으로 2, 3, 4 하고 5, 6, 7에서 왼쪽 골반 5 이러면서 오른쪽 골반 6, 7, 8. 머리는 골반 가는 쪽 방향으로 왼, 오, 왼, 오로 흔들어 주시고 힙은 앉았다가 쓰고 앉았다 쓰고 살짝 하나 둘 셋 느낌을 왼, 오, 왼, 오. 머리 같이 왼, 오, 왼, 오. 한 번 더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자, 양발 모으면서 왼손을 위로 오른팔 아래 둔 상태에서 손바닥 라인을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up을 시킨 상태에서 주먹을 쥐면서 다운이에요. 2, 3, 4로 몸 틀어주는데 주먹 쥘 때 무릎 bounce예요. 왼쪽으로 틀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점프해서 왼쪽으로 돌아가 있는 몸을 오른쪽으로 5, 6, 7, 8이 되겠죠. 자, 그러면 2, 2, 3, 4, 5, 6, 7, 8. 자, 오른쪽 발 가면서 왼손으로 벌려주고 왼쪽 발 가면서 오른손을 벌려줄 건데 뒤로 크게 열어주면서 슬라이드 스텝으로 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3, 2, 3, 4, 5, 6, 7, 8이 되겠죠. 이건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3, 2, down, up, 5, 6, 7, 8. 오른발, 왼발 크로스 연결하면서 하나, 둘 뻗어주고 왼발, 오른발 뻗어주고. 앞으로 나간 다리에 해당되는 손은 아래, 그 다음에 뒷다리에 해당되는 손은 위로 쭉. 이번에 왼발, 오른발 왔으니까 오른발이 앞에니까 오른손 아래, 왼팔은 뒤로 쭉. 여기까지 다시 한번 시작. 4, 2, 3, 4, 5, 6, 슬라이드 7, 8 되겠죠. 자, 카운트로 처음부터 한번 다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되겠죠.
지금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은 너 모른 척해줘. 남겨둔 미련도 없지만 모두 네가 가져버려. 며칠이 지났어. 너를 모았어. 지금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은 너 모른 척해줘. 남겨둔 미련도 없지만 모두 네가 가져버려. 며칠이 지났어. 너를 모았어. 지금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은 너 모른 척해줘. 남겨둔 미련도 없지만 모두 네가 가져버려. 며칠이 지났어.
마지막 아홉 번째 파트는 4파트랑 동일한데 엔딩 동작이 포즈로 끝나요. 거기만 좀 달라요. 자, 그러면 4파트랑 동일하기 때문에 카운트로 바로 갈게요. 오른발 짚으면서 칼손, 사선으로 치는 동작, 그 동작이에요. 자, 오른발이 앞에 있죠? 오른발 짚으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까지 똑같아요. 그리고 4파트는 그냥 돌아왔잖아요. 마지막 파트는 돌지 않고 왼발을 짚으면서 오른손으로 걷어내는 느낌이에요. 근데 왼발을 등을 지면서 짚으면서 딴따, 왼발 오른발 밀어내요. 딴따. 자, 왼발 짚을 때는 왼손 걷어내고 왼발로 오른발을 밀어내는데 오른발 짚을 때는 오른팔을 안으로, 그 다음에 오른다리를 왼발 뒤로 넣으면서 크로스 턴, 시선 마지막에 오른쪽 보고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다섯 박자로 끝나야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9파트 카운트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며칠이 지났어 널 잊은 줄 알았어. 그런 나 지금 네가 돌아오길 바라는 내가 미우네. 며칠이 지났어 널 잊은 줄 알았어. 그런 나 지금 네가 돌아오길 바라는 내가 미우네. 며칠이 지났어 널 잊은 줄 알았어. 그런 나 지금 네가 돌아오길 바라는 내가 미우네.